자, 원앙마 대 귀마, 제가 귀마 선수를 잡았습니다. 찾기를 열고 가도록 할게요. 상대분은 마타 양기상 해갖고 오, 승률이 굉장히 좋네요. 육십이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자, 막아 나가고, 자, 면포. 어우, 좀 특이하게 두시네요. 이쪽 조를 먼저 올렸어요. 이야, 또 한 번 올리나요? 여기를 전투를 먼저 버리고 가네요. 올려서 싸움 붙이면 피할 거예요. 왜냐면 올렸을 때 싸움 붙이면 차가 빠지니까 올리면 피할 겁니다. 어떻게 두실까요? 자, 한번 올려볼까요? 그죠? 피하죠? 자, 한번 또 당겨볼까요? 또 한번 피할 겁니다. 원위치. 원위치. 그 다음에 막아나가면 뭐 붙이거나 그렇게 가니까 일단 요렇게만 해놓을게요. 요렇게만 해놓고, 어, 궁을 틀었어요? 궁을 틀었다. 이러면 이 조를 못 올릴 것 같은데. 어... 귀상 나오려고 하나봐요. 귀상. 뭐, 궁 빼고 갑시다. <laughs> 지금 이분 양기상, <laughs> 양기상을 짜네요. 오호, 자, 양기상 짜게끔 시간을 주겠습니다. 양기상 짜게끔 시간을 줄게요. 충분히. 음, 상대 양기상 짰네요. 야, 이거 마가 여기 들어오면 좀 그렇고 궁 내려갖고 견마찰 것 같습니다. 얘를 이쪽 상이 지켜주고 있네요. 야하, 올라갑시다. 예, 그러니까 처음에는 양기상 아닌 것처럼 하다가 나중에 양기상을 차렸어요. 자, 이제 견마 차고 튼튼하게 가겠다는 거죠. 자, 올라가겠습니다.
야, 이제는 대처할 수도 있는데 지금 대처하면 포한테 잡히니까 상대가 대처를 안 할 거예요. 야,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상 한번 나가볼까요? 어차피 이거 때리는 거는 상대가 상이 기위상이 있으니까 때려봤자 크게 뭐 그건 없는데. 야, 먼저 전투를 거네요. 아, 이거 둘 게 없네. 당황스러운데요? 당황스러운데? 한 칸만 빠져봅시다. 포가 여기 가서 달라가면 이 면포 어차피 이탈하면 다 지켜지는. 이게 양기상이요. 초반에 짜는데 수순이 오래 걸리는데 이렇게 짜버리면 굉장히 강해요. 굉장히 강해요. 아, 역시. 어차피 포가 가도 이거 못 잡죠. 이쪽 상이 지켜주니까. 음, 일단 뭐 잡읍시다. 요거 잡으면 여기가 잡혀요. 음, 잡읍시다. 이 포가 이탈하면 땡기는 수가 있어요. 야, 요거 요거 어떡하지? 음, 자, 요렇게 붙으면은 이제는 제가 상이 피할 수 있죠. 이젠 잡아야죠. 그죠? 이젠 잡아야죠. 하나 잡고 갑니다. 자, 이러면 결국에는 졸 하나를 제가 공짜로 잡은 거예요. 아, 졸 하나 잡은 게 아니군요. 상졸대한 거죠. 아니, 상으로 양득한 거. 포가 이런데 씌울 수 있네요. 음, 이렇게 넘어가 볼게요. 아, 말을 달라. 자, 먼저 차를 걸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붙여놓고요. 마피하면 차가 상 잡으려고 하는 거니까. 자, 여기 한번 밀어볼까요? 요렇게. 차가 반대로 빠질 수 있다. 어디로 빠질까요? 음, 그러면 저도 차가 올라가겠습니다.
상의 위치가 굉장히 좋네요. 밀 수 있죠? 미는 수 있어요. 밀지 않을까요? 안 미네요. 어허, 포가 뒤로 빠져서 이거 걸겠다. 결국에는 여기를 어떻게 잡아보겠다 이건데. 아하. 그냥 포 뒤로 빼볼까요? 이제 이 졸이 움직이면 상으로 막 치고치고 들어오겠다는 거예요. 여기 갈게요. 뭐 마가 때리면 자꾸 뭐 포가 이거 맞아보면, 그러니까 지금은 여기서 졸 하나 제가 손해볼 가능성이 있어요. 뭐 때리나요? 아하, 때리는군요. 뭐 안 잡을 수 없으니까 잡겠습니다. 포가 말을 잡으면 글쎄요, 이거 붙이면 어떻게 되죠? 아, 붙이면 도망가는군요. 자, 그러면 일단은 이게 밀겠습니다. 상대 이거 한 번 더 미나요? 그러면 차가 이렇게 빠져갖고 이거 졸 한번 밀고 들어갈게요. 자, 이러면 뭐 상이 여기 가서 마 한번 달라고 하고, 뭐 포가 때리면 어쩔 수 없는 거고, 포가 때리면 졸로 자고 차가 잡으면 차한테 이거 병 잡고, 이렇게 일단 마가 걸렸습니다. 아하, 그쪽으로 빠졌어요? 그럼 찌르면요? 일단 포부터 갑시다. 포부터. 포부터 가고. 어? 왜 점수가 제가 지고 있네요? 아, 아까 상대가 마로 이거 졸치면서 지금 손해봤죠? 아, 결국엔 치네요. 그럼 여기도 잡히는데? 잡고 갔고요. 자, 점수 역전됐어요. 역전됐고 상대는 지금 포가 요거 하나밖에 없는데, 야, 이거 여기 귀자리 얇죠? 귀자리 얇아요. 자, 일단 다시 붙습니다. 난 밀 거야. 상이 이렇게 빠질 수도 있겠네요. 상이 이렇게 빠져서 차를 걸 수도 있다. 지금 아, 이거는 뭐 상으로 사 한번 때릴 수도 있는데 뭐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금 상태에서는 대처하는 건 좋지가 않고요. 제가 뭐 차가 여기서 대처하자고 하는 거 안 되죠. 자, 얘, 얘 잡으러 갈까요? 얘 죽었네요. 아, 밀 수 있네요. 밀 수 있어.
아하, 그냥 주고 포가 여기 와서 귀자리 잡겠다는 거네요. 여기 와서 요거. 자, 이거를 어떻게 지켜야 되나요? 상대방 포장 치고 들어오겠다는 건데, 차가 지킬 수도 있는데 일단 뭐 차가 한번 지켜볼게요. 상으로 먼저 때리고 차가 여기 붙나? 먼저 차가 붙나? 아, 이거 너무 좀 불안한데? 응? 불안, 불안해요, 불안해. 아, 먼저 붙네요. 상으로 때릴 수 있네. 야, 큰일 났다. 어떡하지? 뭐 일단 뭐 상이 요런 자리 뜨면은 여기 상장에 외통수 있어요. 근데 일단 상 떠도 포가 있어서 마가 차를 잡, 잡을 수는 없는데 궁 틀었을 때 상당히 조심해야 돼요. 상대가 궁 틀었을 때가 조심해야 돼요. 상이 요렇게 빠지면 마한테 차가 걸리면서 상장에 외통수 나오니까 궁 틀었을 때 상이 여기 빠지는, 이거는 뭐 순수의 차이인데 지금 상장 치면 제가 외통 당하잖아요. 그러면은 외통 안 당하려면 포가 빠져야겠죠. 어디로 빠질까요? 뭐 요런 자리에 빠질까요? 어차피 지금은 마가 차 못 잡잖아요. 그리고 지금 궁 틀면 포로 맞때리면 되고요. 음, 지금 형태가 안 좋아졌어요. 상당히 불안해졌습니다. 야, 이거 뭐 큰일났네. 이거 여기 상장수도 무섭고 상으로 사 때리는 것도 무섭고. 야, 이거 뭐 쉬운 판이 하나도 없네요. 자, 먼저 궁을 틀겠습니다. 먼저 궁을 틀고 상대도 지금 궁을 틀 생각이죠. 궁 틀었을 때 제가 졸로 장군 치면은 사로 맞겠다, 뭐 요런 계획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그죠? 자, 일단 장군. 아니죠. 제가 아까 여기 이렇게 하면 뭐 한다고 했어요? 포로 맞때린다고 했죠? 포 맞때리면 공짜네요. 아, 여기서 실수가 나왔습니다. 상대분께서. 차 가서 포 달라가면 차가 한번 지키면 그만이고요.
아, 아쉽네요. 자, 수고하셨습니다.